이수욱의 생각이 이수욱입니다. 오늘은 전무후무한 여러 가지 그 자기개발서 중에서도 카네기의 인간관계론, 그 다음에 내 안에 거인을 깨워라, 앤서니 라빈스의 내 안에 거인을 깨워라는 이제 1, 2편을 읽었고요. 다 이제 읽었죠. 굉장히 크죠, 내용이. 오늘 그 카네기 인간관계론의 이제 핵심 내용을 가지고 한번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카네기 인간관계론의 핵심을 이제 정리하면 4단계로 되어 있는데요. 1단계는 이제 우호적인 사람이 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우호적일 수 있다는 것은 상대방의 입장에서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인간관계론의 원칙에 보면은 논어에도 그렇고 장자에도 우리 동양 철학도 그렇고 인간관계론에 상당히 밀접한 관계를 갖습니다. 다시 말해서 인이라고 하면은 논어에서 인이라고 하면은 자기 개인의 어떤 그 따끔을 이야기할 수 있는데, 장자 쪽으로 가면은 그 관계론, 그 사람들과의 관계, 이런 것들이 굉장히 깊숙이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서양에서 실용주의적 자기개발에 보면은 이제 카네기 인간관계론이 유독 그렇게 첫 번째 단계로서 우호적인 사람이 되라는 것이고, 우호적인 사람이 되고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을 키워라. 자기 자신을 이해한다는 거는 다니엘 골먼이 얘기한 바로 그 자기 인식이 깔려 있어야 된다. 두 번째 단계로 열렬한 협력을 얻어내라. 타인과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고 커뮤니케이션하는 능력을 키워라. 요즘 들어서 너무나 필요한 얘기인데, 협업을 하고 협력을 하기 위해서는 타인의 열렬한 협력을 얻어내야 됩니다. 하다못해 디지털 마케팅을 한다거나 이 디지털 세계에 들어오면은 온라인상에서 많은 사람들과 협력을 하게 됩니다. 이전까지는 오프라인상에서의 사람 관계를 주요시하게 되는데 이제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하다못해 우리가 카카오 단톡방에 들어가면은 심지어는 1000명, 700명, 300명 단위의 사람들과 어울릴 수도 있게 되는 것이죠. 이런 얘기도 많이 합니다. 폐쇄형이기 때문에 아주 우리는 30명, 10명만 임팩트하게 움직인다. 그럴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단위가 넓혀질 수도 있다라는 유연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제3단계 이제 리더가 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리더 동서고금을 전체를 통해서 리더십에 대한 얘기는 많이 나옵니다. servant 리더십, 칼라 리더십, 그 다음에 visionary 리더십, 이순신 충무공의 리더십 많습니다. 저는 이제 주장하기를 충무공의 리더십을 추천을 드립니다. 늘 말씀을 드리지만 충무공만큼 우리나라를 구한 사람이 없지요. 외적이 쳐들어와서 외국어가 들어와서 나라가 풍비박산이 됐는데 오로지 자기의 신념 하나로 나라와 백성을 구한 사람, 이 충무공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이제 얘기하면 이제 세종대왕이 있는 거죠. 세종대왕은 물론 이제 한글을 창제했기 때문에 정말 국민을 위하고 백성을 위해서 모든 것을 쏟아붓고 자기 몸을 그렇게 구하지 않고 이렇게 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여러분, 감동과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되라. 그래서 비전을 공유하고 열정을 불어넣는 능력을 키워라.
뭐 이거야 너무 당연한 것입니다. 감정이입을 하고 공감대를 형성해서 한 방향으로 끌어갈 수 있는 사람이 이제 리더십이 강한 거죠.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에는 단위별로 보면은 커뮤니티, 커뮤니티, 커뮤니티가 있다면 그 커뮤니티의 리더가 돼야 되는 겁니다. 작은 단위의 리더도 돼보고 중급 대단위의 리더가 돼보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 첫 번째 단계는 우호적인 사람이 되라는 것. 두 번째는 열렬한 협력자를 얻어내라. 세 번째는 리더가 되라. 네 번째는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